2023년 새벽, 한국의 방송망 SBSV는 그들의 사랑받는 트로트쇼를 크게 개편하는 것을 포함하여 그들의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의 중요한 재조직을 발표했습니다. 이런 변화는 전통적인 한국 팝 음악 장면에 대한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암시하며 재능 있는 진해성을 이 혁신적인 변혁의 선두에 두고 익숙한 형식의 새롭고 흥미진진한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로트 장르에서 유명한 이름인 진해성은 이 새로운 버전의 트로트쇼의 중심이 될 것이며 그의 독특한 매력과 부인할 수 없는 카리스마를 무대에 가져올 것입니다. 그와 함께 송가인 등의 다른 유명한 트로트 가수들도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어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다가오는 쇼에 대한 기대감과 흥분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이 재상상된 트로트 쇼는 생방송으로 방송될 것이며 진해성에게 2023년을 생방송 음악 방송으로 시작하는 흥미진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생방송 형식은 김의 보컬 역량을 과시하는 것뿐만 아니라 실시간으로 관객을 사로잡는 능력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수준의 흥분과 기대감을 더해줄 것입니다. 이 야심찬 프로젝트에 대한 SBSV의 투자는 상당한 것으로 보고되어 있으며 이는 그들이 쇼의 잠재적인 성공에 대한 확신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특히 진해성의 출연료는 장윤정과 같은 최고의 엔터테이너와 비교할 수 있는 수준으로 설정되어 있어 김의 우수한 보컬 기술, 무대 카리스마, 그리고 전반적인 엔터테인먼트 가치에 대한 널리 인정된 인식을 더욱 보여줍니다. 진해성은 이 특별한 에피소드에서 두 곡을 연주할 계획이며 그의 준비 과정에 긴 시간과 상당한 노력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런 헌신과 열정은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높이며 공기 중에 흥분의 파동을 만들고 있습니다. 트로트쇼 외에도 진해성의 경남 함양군에서 열린 고정시간 고감각 축제에 대한 참여는 상당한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의 축제에서의 뛰어난 무대 공연은 관객을 매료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축제 참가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어주며 그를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진해성의 활동은 그가 단지 가수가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그의 지속적인 성장과 다양한 프로젝트에 대한 활발한 참여는 한국 음악 산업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며 장래의 새로운 시각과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